예, 오늘은 밑천이 아무것도 없을 때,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을 때 그럼에도 성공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살다 보면은 가진 것을 다 잃을 때가 있습니다. 사업을 도전했다 실패한다든지, 직장에서 무슨 뭐 무엇을 주식을 투자해서 모든 것을 잃는다든지, 가지고 있는 그런 물질적인 재산을 다 잃었을 경우에 거기서 성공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그럴 때는 밖에서 찾지 말고 내 안에서 찾아야 됩니다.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내 안에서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나, 내 재능을 가장 잘할 수 있는 재능이 무엇인가, 살아오면서 지금까지 칭찬받았던 것이 무엇인가, 쭉 열 가지를 써보는 겁니다. 학교 다닐 때부터 지금 사회생활 할 때까지 선생님이나 아니면 직장 상사나 아니면 고객으로부터 내가 진심으로 칭찬받았던 거를 열 가지를 적는 것입니다. 그 중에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그 중에서도 가장 잘할 수 있는 키워드 하나 찾아서 그거를 컨텐츠로 만드는 것입니다. 예를 들자면 나는 김치를 잘 담을 수 있다. 김치를 담았는데 너무 맛있다고 칭찬을 받았다. 그러면 꼭 가게를 낼 돈이 없다 하더라도 김치를 담아서 주변 이웃들에게 이렇게 한 포기, 두 포기 선물을 주면은 너무 맛있다. 이거 또 담아다고, 또 담아다고 이런 고객이 생기게 돼 있습니다. 그럴 때 솔직하게 거기에 부가가치를 붙여서 김치를 판매해도 되는 것이고, 또 아니면 남자라면 자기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것이 언어다, 말이다, 강의다, 웅변이다, 이런 것이라면은 그 컨텐츠를 가지고 자기가 강사의 길을 가도 됩니다. 그 컨텐츠를 만들었다면은 그 컨텐츠를 지속적으로 홍보를 해야 됩니다. 물론 엄청난 인터넷 홍보도 중요하지만 주변 사람들로부터 홍보하면은 주변 사람, 주변 사람들로부터 한 번 더라는 말만 받으면 됩니다. 야, 네가 담은 김치가 너무 맛있다. 한 포기만 더 담아다고. 네가 하는 강의가 너무 재밌다. 또 우리 직장에서 한번 더 해다고. 이런 식으로 앵콜을 받을 정도로 컨텐츠를 만들어서 주변 사람으로부터 홍보하면, 주변 사람에게 홍보하면은 그 주변 사람들이 입소문으로 홍보하는 것이 엄청납니다.
대기업에서 무슨 김치 냉장고가 새로 제품이 나왔다. 그 방법도 티비에 홍보도 하지만 실질적으로 그것을 써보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써보면 A라는 어머니가 그 김치 냉장고를 써보게 했을 때 그 김치 냉장고의 기능에 대해서 써보니까 너무 좋더라 하고 수다 떨면서 이웃 친구들에게 하는 것이 더 효과적인 홍보 방법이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도 모든 것을 잃고 모든 것을 잃었을 때 자기가 현재 밖을 쳐다보지 말고 안에서 자기의 키워드를 찾아가지고 키워드를 하나의 컨텐츠로 만들고 그 컨텐츠를 만들어서 하나의 상품화를 해가지고 주변 사람에게 입소문을 내서 거기에 부가가치를 입혀서 부가가치의 만큼 또 부가가치를 올리는 방법을 택한다면은 그것이 작은 일이지만 그것이 작은 처음에는 몇 사람에게 홍보했지만 나중에는 자꾸 확산돼서 그것이 엄청난 부가가치를 올릴 수 있는 하나의 키워드가 될 수 있다 하는 것을 저는 경험합니다. 경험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잘 하지는 못하지만 공무원 하면서 책을 많이 읽었어요. 그리고 책으로서 승부를 보려고 책을 열 권을 냈습니다. 그런데 지금 누가 책을 읽습니까? 그래서 저는 이 읽은 내용과 내 직접 경험을 믹스해서 강의 컨텐츠를 만들어서 강의를 주변 사람으로부터 주변 사람에게 두 사람 놓고도 해보고 세 사람 놓고도 해보고 아니면은 때로는 열 사람 놓고도 해봐서 그것이 입소문을 내서 케이비에스 아침마당 생방송까지 하고 강연 백도시 등등 중앙방송까지 타게 된 경험이 있습니다. 그렇듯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 같아도 자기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것을 찾아보면은 어느 누구에게도 반드시 다른 사람보다 더 잘할 수 있는 자기만의 재능이 있다는 것을 꼭 여러분 기억하시고 먼저 열 가지를 적고 그 열 가지 중에서 가장 잘할 수 있는 한 가지 키워드를 찾아서 그거를 컨텐츠로 만들어서 홍보하고 또 상품을 또 팔으면 그로 인해서 더 큰 하나의, 하나의 자기가 부가가치를 올릴 수 있는 그런 길은 반드시 있다 저는 생각합니다.